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육군 직계가족 복무부대병 2025년 12월 입영 1차 추가 모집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직계가족 복무부대병이란 직계존속 형제자매가 복무한 부대에서 군복무를 하고자 할 때 지원 입영하는 제도입니다. 다만 직계존속, 형제자매 및 외조부모가 부사관 이상으로 현재 복무 중인 부대에서 지원하는 경우는 제외됩니다. 이전에 복무한 부대는 지원 가능합니다. 복무지역은 강원도 또는 경기도 일원입니다. 지상군 작전사령부 동부의 예전의 1군 지역, 서부 예전의 3군 지역이 되겠습니다. 복무 분야는 보병, 포병, 공병, 통신병과 중 9개의 군사특기로 분류가 됩니다. 인력 운영에 따라 변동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모집 일정은 10월 15일 수요일 14시부터 10월 21일 화요일 14시, 1차 선발은 10월 22일 수요일 10시, 최종 선발은 11월 13일 목요일 10시, 입영월은 25년 12월, 계획 인원은 26명입니다. 입영 부대 및 모집 인원은 영상 뒷부분에도 있고 짬누나 블로그에도 있습니다. 접수 경로는 병무청 누리집, 군지원 안내, 지원서 작성, 수정, 취소, 통합지원서 작성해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원한 복무부대가 직계가족의 복무부대가 아니거나 입영일 기준 직계존속, 형제 자매 및 외조부모가 부사관 이상으로 현재 복무 중인 부대에 지원하는 경우는 선발 제외되며 1차 선발에 합격하였어도 최종 선발 시 제외 처리됩니다. 현재 근무 중인 직계가족의 경우 부대와 군번을 미리 확인하여 접수하시기 바랍니다. 지원 자격은 18세에서 28세 병역판정검사 결과 현역병 입영 대상자로 신체등급 1에서 4급인 사람, 병역판정검사를 받지 않은 사람은 1차 선발 후 수험표에 기재된 지원병 신체검사 일자에 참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범죄 경력에 해당되지 아니하는 사람입니다. 징역 또는 금고 이상의 형, 집행유예 포함을 선고받은 사람, 수사 또는 재판 중에 있는 사람으로서 최종 선발 합격자 발표일 7일 전까지 수사 종결 처분, 결정 또는 재판이 확정되지 아니한 사람, 처분 미상으로 통보된 사람으로서 최종 선발자 발표일 7일 전까지 처분 결과가 판명되지 아니한 사람입니다.
대체역의 편입 및 복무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대체역 편입원을 제출한 사람은 지원 제한됩니다. 육군 일반병, 그러니까 징집병이죠. 입영일자가 결정된 경우 입영일자가 30일 이상 남아 있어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현역병, 입영 본인 선택은 선택하실 때 나 모집병을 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30일 이상 남아 있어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육군, 해군, 공군, 모집병 등에 이미 접수 중이거나 최종 선발된 사람은 이중 접수가 불가합니다. 그 대신 접수 취소 이후에는 가능합니다. 유의사항 중요하죠. 여러분들 뭘 보더라도 유의사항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유의사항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제가 읽어드릴게요. 직계가족 사항을 지원서 작성에 입력하여야 하니 지원 접수 전에 정확히 숙지하여 접수 입력해야 됩니다. 숙지사항이 뭐죠? 성명, 주민번호, 군번, 계급, 복무부대, 연대, 대대, 중대 이거 다 아셔야 됩니다. 각급 부대 모집사항은 첨부 파일, 그러니까 영상 뒷부분에 반드시 확인 후 접수하시기 바랍니다. 1차 선발 전산 추첨된 사람은 결격사유가 없는 한 전원 최종 선발 합격 처리됩니다. 단 가족 여부, 지원 대상 복무부대를 자체 조회 후 비대상으로 확인될 경우 어떻게 한다고요? 선발 제외 처리됩니다. 그래서 이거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신병 교육 후 사단, 여단까지는 배치되나 같은 중대까지는 부대 소유 특기에 따라 배치됩니다. 이거 공석이 없어서 배치가 못 된다는 얘기예요. 전산 선발 1차 선발 후 최종 선발 합격 여부는 병무청 누리집 또는 이메일을 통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현역병으로 입영 판정검사가 결정된 사람이 모집병에 최종 선발되어 입영일자가 결정되면 현역병 입영 판정검사는 취소되거나 새로운 입영 판정검사 일자로 변경됩니다. 최종 합격자는 입영 전 병무청에서 입영 판정검사를 실시합니다. 입영 후 군부대에서 실시하던 신체검사가 입영 전 병무청 입영 판정검사로 전환됐어요. 이거는 여러분한테 상당히 좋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부대에 가서 입영 판정검사를 받게 돼서 여기에서 혈료가 나온다든지 이상 소견을 받게 되면 다시 집에 왔다가 그리고 다시 검사를 받고 이상이 없다는 것을 제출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나가야 되기 때문에 훨씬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군대를 왔다가 갔다가 하다가 한 1년씩 시간을 허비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 병역법 제14조 3 이걸로 인해서 지금 바뀐 거고요. 다만 입영일 기준으로 6개월 이내 병역판정검사, 재병역판정검사, 현역병 지원 신체검사, 입영판정검사를 받은 사람은 제외되며 그 외 입영판정검사 대상자는 입영판정검사 통지서가 별도로 발송되어 검사 일시 및 장소 등을 안내할 예정입니다. 추가 모집 계획을 보면 입영부대, 복무부대 계획 인원이 보이실 겁니다. 지작사 동부로 해서 사단별로 부대에 복무하는 곳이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좀 잘 보셔야 될 게 부대가 해체된 곳이 있어요. 그래서 해체된 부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변경됐다? 예를 들어서 26사단은 8기동 사단으로 승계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알고 하셔야 되고 직계가족 복무부대병 지방청별 신체검사 일정에 따라서 어떻게 된다? 신체검사 날짜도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병무청이냐에 따라서 신체검사 일정이 다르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군대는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군대를요, 그냥 아무데나 가면 되겠지. 어떤 특기병에도 가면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체력이 좋아. 이런 분들은 상관없어요. 그런데 내가 남들보다 체력이 좀 약하고, 그 다음에 알러지 같은 증상도 좀 있고, 암기도 조금 힘든 것 같고, 이럴 때는요, 여러분, 군대는요, 특기병을 잘 보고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군대 특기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다릅니다. 제가 육군에서 24년을 복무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특기병에 따라서 다 임무가 다르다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특기병이 그냥 군대에서 생활하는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인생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군대에 들어가셔서 전문가가 될 수도 있고요. 그냥 누구나 통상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일만 하다가 전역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계속 여러분들한테 발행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그걸 보시고 찾아가실 수 있는 분은 찾아가시고요. 나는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짬누나한테 의뢰하시면 되겠습니다.
군입대 컨설팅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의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